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권항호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이제 바꾸고 싶은 차들이 있잖아요. 예, 다들 머릿속에서 아, 나중에 나 이거 한 번씩 타봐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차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차를 뭐 진짜 막 오버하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매일 아침 매일 아침 봅니다. 혹시나 좀 저렴하게 나온 게 있나 이래서 매일 보는데요. 그 차량이 바로 오늘 보여드릴 이제 카니발 사 세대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때문에 혹시나 오해가 있으실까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사고 싶은 겁니다. 살 여건이 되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매일같이 좀 재미삼아 보고 있는데 어, 요 차량이 따끈따끈하게 올라온 차량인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부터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은 단순 교환 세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 차량은 이십일 년 등록 이십이 년형도 바뀌어요. 근데 요 차량은 그냥 생짜로 이십이 년식에 이십이 년형 나온 거고, 그리고 추가로 지금 키로수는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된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디젤 구인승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전자계기판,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뭐 반자율 주행, 정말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자, 뭐 한 이십일 년식까지 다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키로수 한 십이만 킬로미터 더, 한 이만 킬로미터 더 늘려놓고 보셔도 상관없어요. 이 금액에서 시그니처 쉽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노블레스에서 옵션을 또 추가 옵션 붙여놓은 차량들을 찾으시거나 그래야 되는 시세인데요. 이 차량은 그냥 시그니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뭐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 스마트 센스 다 들어가 있는 이제 전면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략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안전장치 후측방 경보기 들어가 있으니까 차선 변경도 편리하게, 편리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은 잘 열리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이트 계열로 시트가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큰 오염 없이 깔끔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백이십 볼트도 들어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잘 닫히는 모습도 보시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지금 대략 육십, 칠십 퍼센트 휠 상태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저는 다른 차는 몰라도 카니발은 전동 트렁크를 꼭 넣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당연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뒤에다가 이렇게 보호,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되죠? 필름도 아니고 하여튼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잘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타이어 동일하게 뒤에는 육십, 칠십, 앞에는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해서 뭐 더 말씀드릴 건 없고요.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권항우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백만 원에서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계기판부터 보시면은 실키로수 십만 칠천육백이십육 킬로미터고요. 요 등은 요소수 등입니다. 더 뉴 카니발부터 요소수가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다음 모델인 요 차량도 요소수 모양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게이지가 이렇게 좀 적다라는 거, 다른 게 아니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띄워놨고요. around view랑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측방 모니터 역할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소수 구매, 저희 구독자분들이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요거 채워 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 그리고 auto sliding door, 전동 트렁크 버튼 모두 다 잘 들어가 있고요. 핸들 부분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기능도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기아 커넥트 원격 시동 가능하고 여름에 시원하게, 겨울에, 겨울에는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도 앞쪽으로 꽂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밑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around view 기능도 너무나도 잘 하고 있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양쪽 통풍에 이제 이 열까지도 열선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패밀리카라고 하면 실내가 많이 더럽거나 담배 냄새나 이제 좀 쾌쾌한 냄새가 나면 굉장히 불편한데요. 모든 차량이 뭐 다 똑같죠. 자, 그렇지만 이 차량은 그런 냄새나 흔적들 전혀 없으니까요. 마음 편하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이십이 년식에 이십이 년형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안에 보셨던 것처럼 실내 상태도 외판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는 이 차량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뭐 남들은 노블레스에서 추가 옵션 이렇게 달린 거 여러 가지 찾을 때 저희는 금액 올리지 말고 그냥 시그니처로 올라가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역시나 저금리 할부, 제주도 포함 어디든 탁송 가능하니까요. 연락만 주신다면 안전한 차량과 안전한 계약은 제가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권항우 팀장이었습니다.